떨린다.
아, 진짜 많이 따라 부른 노래였어.
술에 취한 네 목소리 문득 생각났다던 술에 취한 네 목소리 문득 생각났다던 그 말
야, 20대도 많이.
슬픈 예감
와, 10대도.
자, 보세요. 30대 올불.
가면서
와, 올불.
내게로 달려갔던 날 그 밤 희미한 두 눈으로 날 반기며 넌 말했지. 헤어진 그를 위해선 남아있는 네 삶도 버릴 수 있다고.
자, 지금 슈가맨이
며칠 사이에 널 달래고 남아있는 네 삶도 버릴 수 있다고.
자, 지금 슈가맨이 등장합니다.
며칠 사이에 널 달래고 집으로 돌아오면서 마지막까지도 하지 못한 말 혼자서 헤매였었지. 사랑한다는 마음으로도 가질 수 없는 사람이 있어. 나를 봐 이렇게 곁에 있어도 너와 같지 못하잖아.
와, 40대 올불, 30대, 30대, 지금 20대 한 분, 10대 두 분.
붉어진 두 눈으로 나를 보며 넌 물었지. 사랑해 다른 이름은 아픔이라는 것을 알고 있느냐고. 며칠 사이에 널 달래고 집으로 돌아오면서 마지막까지도 하지 못한 말 혼자서 헤매었었지. 사랑한다는 마음으로도 가질 수 없는 사람이 있어. 나를 봐 이렇게 곁에 있어도 널 갖지 못하잖아.
아, 슬프네, 슬퍼. 야, 너무 슬퍼. 아, 너무 슬프다.
자, 우리 팀 슈가맨. 바로 1995년에 발표된 발라드 명곡 가질 수 없는 너의 주인공 뱅크 나오셨습니다.
아, 95불 들어왔습니다. 95불.
95불. 역대 기록이 98불이었어요.
아.
예, 근데 하지만 지금 거의 최고치를 지금 기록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역대 두 번째로 많은 불이 들어왔습니다.
대단하네요. 어떠세요? 이 반응 예상 좀 하셨어요?
목이 별로 안 좋았는지 노래를 제 마음에 못 들게 해갖고.
아유.
<laughs>
자, 그럼 저희가
제가 한번 좀 나가서 직접 한번 몇 분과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그 나오자마자 너무너무 <laughs> 좋아하셨던 지금 저 뱅크의 이 노래를 좀 들으셨잖아요. 아까 좀 굉장히 예.
아까 막 물개박수 치고 맞아요.
예, 물개박수 치고
와이퍼도 하시고.
이 노래 직접 저 오랜만에 이렇게 들으시니까 어떠셨는지.
최고예요. 앞으로도 쭉 노래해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예. 우리 저 이 노래를 어떻게 아시게 됐는지.
복면가왕.
아, 유명한 곡이다.
복면가왕 더 좋았어요?
아, 복면가왕에서 들었다고. 왜요? 못 들었어요.
예, 아니 그냥 뭐 전화기가 좀 복면가왕이 더 좋았다고. <laughs> 그러니까 정시호 씨가 복면을 쓰셨으면 됐어요. <laughs> 잔상이 났거든요. 우리 옆에 친구가 어땠어요?
네.
이게 원래 듣던 노래였는데 지금 직접 들으니까
그렇죠. 그게 중요해요. 어때요?
환상이에요.
환상이.
환상이죠.
감사합니다.
예?
아, 아까 이게, 아니, 진짜 저는 반응이 이 정도일까지는 사실 잘 몰랐었어요.
야, 진짜.
근데 곡에 비해서 이 가수에 대한 기억을 가지신 분들이 좀 없어요. 좀 낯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뱅크는 어떤 팀인지.
예.
뱅크는 정시로가 만드는 프로젝트 그룹이었어요.
아, 그렇군요.
그런데 토이하고 비슷한, 시작하는 의도는 비슷했는데 희어 씨보다는 제가 노래를 좀 해서 저는 제가 노래를 한 거고 계속 뱅크로 제가 노래를 하게 된 그런 그룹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그렇군요.
근데 궁금한 게 팀 이름이 왜 뱅크예요?
솔직히 그런 얘기도 있어요. 뱅크라 그래가지고 욕심을.
그것도 뭐 너무 아니라고는 할 수 없지만 <laughs> 이런 장르고 저런 장르를 전부 다 소화할 수 있도록 하자. 그래서 감동을 이자로 주는.
감동을 이자로 주는.
감동을 이자로 준다.
금융기관 문구로 써도 될 것 같은
감동을 이자로 주는. 야.
되게 고리예요.
고리 이자.
맞아요.
이자가 높습니다.
예.
높아요.
아니, 윤종신 씨 아까 오니까 두 분이 너무 반가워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거의 10년 넘게 안 보고.
제가 레코드사의 디렉터로 취임했을 때 그때 윤종신 씨가 거기 가수였어요.
네네. 한 식구였네요.
그 이후에 이제 뭐 김현정 씨도 제작하시고 그랬던 사장님이.
네,
아, 진짜 옛날 가수들이다.
네.
근데 제가 아까 이거 제가 맞춘다면 유희열 씨를 굉장히 매칭이 높다고 했잖아요.
네. 유희열 씨가 근데 여기에 해당이 돼요?
며칠 사이 야위인 너 때문에. 야위셨잖아요.
날 때부터 야위네.
예.
근데 저는 좀 불만이에요. 이 내용이.
뭐예요?
이 주인공 여자분이 너무 나빠요.
네, 나쁘죠.
알 거예요, 분명히 남자의 마음을.
알죠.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고 있다는, 호감을 갖고 있다는 걸 알면서 약간 이용하는 것 같은 느낌.
술 취해서 전화하고.
네.
예.
아니, 뱅크의 가질 수 없는 너가 그때 이게 몇 년도 95년
예.
네,
발표된 곡이죠.
이건 1위 하지 않았나요?
1위도 했었고.
1위 했었죠.
1위 했었죠.
뭐 10위 안쪽으로 오랫동안 1년 내내 있었어요.
그래요. 이게 좀 가질 수 없는 너가 리메이크만.
이게 누구 있었지? 아, 산드라가 잘할 거예요.
네.
굉장히 많은 분들이 불러주셨는데 뭐 박완규 씨, 마야, K-윌, 현빈 그리고 최근에는 김현우 씨까지 불러주셨는데 네.
노래 잘하는 분들은 다
높이 올라가는 분들은 웬만하면 다 하고.
그러니까요, 이게요.
원곡자로서 이게 좀 민감한 질문일 수 있겠지만 누가 부른 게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궁금해요.
어렵다.
네. 개취니까요. 네.
진짜로.
아니, 개인의 취향이니까, 네.
개취니까요.
나도 몰라.
노잼이야, 노잼.
개취. 근데 예의상 하는 얘기는 아니고요. 진짜로 이제 앞으로는 아마 거미 씨 얘기를 하고 다니죠.
아! 거미가 끝이지. 아니, 사실 거미가 손대면 그걸로 끝나야 돼요, 스토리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럼요.
본인이 직접 곡을 다 쓰셨잖아요.
네.
그 <laughs> 저작권이.
아, 지금 저작권이 굉장히 예민해.
그래요. 저작권이 되실 것 같아요.
궁금했어요. 저작권이 어떤 누가 불렀을 때 왜 딱 그 한 3개월 후에 이게 오잖아요.
아하.
사실 저는 굉장히 깜짝 놀랐고 그 현빈 씨가 솔직히 이 노래를 한 저를 포함해서 여러 가수분보다 그렇게 잘하지 못했거든요. 근데 예, 한 8주간 차트를 계속 석권하는 걸 보고 노래도 완성은 얼굴인가.
배우시니까.
네. 너무너무 저야 개인적으로 되게
아,
다시 태어나야 돼.
죄송해요.
되게 즐거웠는데
아, 이런 얘기 나올 때마다 너무 죄송스러워가지고.
왜요?
아니에요. 그래가지고요.
죄송스러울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가을의 전설 이후에는 좀 히트곡이 좀 잘 못 들려왔었어요, 우리에게.
아니요, 뭐 다른 건 없고요. 뭐 재작년에는 8집 앨범까지 뭐.
아, 그렇습니까?
네, 뱅크 경우는 특징이 방송에 노출되는 뭐 그거에 그렇게 열심히 활동을 한다기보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어떤 영화라든지 드라마라든지 이렇게 갖다가 쓰셔서 이렇게 좀 부각되는 경우가 워낙 많아서 저는 앞으로도 꾸준하게 계속 음악을 만들고 좋은 글 쓰고 그렇게 하고 있으려고요.
아, 여기 저
마지막으로 윤종신 씨가 정리 한 번만 쫙 해주세요. 또 라스십으로 한번.
라스 거 한번 좀 잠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다 방점을 한번 찍어주셔야죠.
네, 이거 뭐 일단 코너로 자리 잡을 것 같은데요. <laughs> 뱅크에게 있어 슈가맨이란?
버저비터 같아요.
아, 버저비터.
버저비터다.
네, 끝난다라는 개념은 음악도 마찬가지고 없지만 더 짜릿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같아요.
아. 아.
아니, 오늘 두 분이 말씀들을 너무 대답들을 잘해주셔가지고.
말씀 너무 잘하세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거 좀 갖다 쓸게요.
쓰세요. 요즘 라스 이거 안 하거든요. 라스 버렸어요.
아, 버렸어요?
버려서 안 써, 안 써.
저희 거 뭐 가져가고 싶으면 가져가세요.
뭘 가져가라고, 이걸.
전구 좀 몇 개 가져가세요. 자, 공감 확대 재생산 뮤직쇼 슈가맨. 얘기 드린 대로 우리 진짜 말 그대로 오늘은 진짜 전쟁입니다, 전쟁.
네. 아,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스코어가 이제 약간 아쉽게 4대 살짝 밀려 있어요.
4대 2예요. 우리가 너무 지금 4대, 저희가 2예요.
아, 4대2야? 형, 너 음악하는 애가 왜 그래?
<laughs> 아, 저희가 약간 재미있으려고 지금 이렇게 했지만 지금부터는 이제 치고 올라가야죠.
그래요? 아니, 근데 오늘 지면 이제 5대 2인데 이러면 이제 이게 뭐 대결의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네네네.
이게 너무 차이가 벌어지면.
사실 지금 제 기분은 어떤 기분이냐면은 이미 게임은 끝났어요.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즐겨주시기만 하면 돼요. 저희들이 그냥 차려놓은 반찬 맛있게 드려주시면.
예.
희열 씨 궁금한 게요.
뭐요?
매주 그렇게 말씀하시고 지는 기분이 어떠세요?
어우, 유희열 잡는 킬러예요.
야위죠.
아, 오늘 진짜 너무 강적이 나타났어요.
너무 강적이죠.
네.
이 저 토이가 그 탄생한 이야기도 윤종신 씨가 음악노예 1기가 유희열 씨고 2기가 이제 하림 씨,
아, 맞아요.
아림.
아름 씨, 삼경, 정치 씨.
3기가 이제 조정치 씨. 예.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다 잘 됐어요, 세 분 다.
다 잘 됐죠?
기억나는 거 중에 하나가 이게 좀 처음 밝히는 얘기인 것 같은데? 작업비로 마지막에 수고했다고 현금을 딱.
약간 깜짝, 보통 입금을 많이 하잖아요.
선물식으로. 아.
그래서 꺼내서
현금을 10,000원짜리를 뽑아가지고 이렇게 딱 하면서 이렇게 쫙 주는 거예요.
와. 야.
예.
툭 던졌죠.
깜짝 놀랐어요.
제가 또 이랬어요.
아, 근데 그냥 그때 뭐냐면 희열이가 너무 고생해서 이렇게 직접 주고 싶었어요, 사실. 직원이 입금하고 이러는 것보다.
두 분이 굉장히 아웅다웅 하시는데 제가 알기로 20년 지기 절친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두 분이요?
네, 그래서 아까 그 윤종신 씨가 하시던 질문을 한번 유희열에게 윤종신이란?
유희열에게 윤종신이란 껌.
뭡니까? 말씀이 좀 심한. 예전 그 스승님한테 말씀이 우리 윤종신 씨에게 유희열이란?
좋은 뜻이에요.
언제나 변함없는 동생. 언제나 내 형은 껌이 되어줄 수도 있고.
대단하시다.
그럼요.
진짜 나쁜 사람이야.
예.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떡해.
하늘을 볼 때 우주를 보시는.
아까 둘이 막 대기실에서 싸우고 그랬거든요.
아, 정말 이런 동생. 내가 지금 화가 막 솟구친데 이 동생을 이렇게 감싸 안을 필요가 있을까요?
근데 희열이가 그때도 저랬어요.
그래요?
네, 호시탐탐 전복을 노리고. 어떻게 하면 윤종신의 딴지를 걸 수 있을까?
그러니까요.
그렇지만 딴지를 걸면 넘어져 죽어. 그래서 양복을 입은 모습을 보니까 너무 뿌듯하네요.
정말 대단하시네요. 예.
양복을 입고 JTBC를 출근할 줄이야 누가 알았겠어.
정말 멋있다.
네.
사실 저에게 윤종신 씨는 아니, 제가 이제 방송에서 오늘 이제 재밌자고 얘기를 하는 거긴 하지만 저한테 그래서 은인 같은 분인데.
네. 방송은 껌만 나갈 거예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늦었어요?
네.
그럼 지금부터 PT 제대로 한번 들어가 보죠.
PT 한번 들어가 보죠. 이게 좀 직접 사실 음악을 들어보셨잖아요.
네.
어떻습니까, 진짜?
처음에는 걱정을 좀 했어요.
네.
이게 과연 어울릴까? 근데 너무 색다르면서 다른 종류의 새로운 음악이 탄생을 했어요.
아, 정말 진짜 저는 진짜 듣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
너무 세련되게.
아, 들어봤어요?
진짜 해냈구나.
아.
진짜 이 천재가 진짜 또 일 냈다, 지금 또.
직접 하신 건 확실한가요?
예?
윤종신 오빠께서.
윤종신 씨요? 형 진짜 나쁜 형이에요. 제가 제대하자마자 저를 정말 납치를 해가지고 녹음실에 감금시켜가지고 저를 노예처럼 부렸던 사람이에요.
네. 네. 예. 아니, 사실 이게 말씀이 좀 그러시네요.
납치라니요.
좀 지나치시네요.
당신 나한테 취업한 거야.
아니 무슨 열정페이도 아니고 무슨 취업이에요.
발굴하신 거 아닙니까?
발굴한 거죠.
발굴이라니요.
이끌어주신 거예요. 지금 좋은 차, 좋은 양복 누구 때문에 입는 겁니까?
네, 편은 좀 들어야 될 것 같고.
네. 뭐 말씀하세요.
네, 종신 씨가 저도 옛날부터 알았는데요.
네.
옛날에 천재 아니었어요.
형 고마워요.
네.
아, 저희가.
네.
아, 그리고 뭐 공격해보세요. 뭐.
어?
예?
아니, 그러면 지금
확실한 건지가 좀.
네, 거미 씨가 그러잖아요. 오늘 본인이 했냐?
직접 하신 건지.
자, 이 프로듀싱이란 건 말이죠.
나 형 무슨 뭐 팔러 나오신 줄 알았어요.
여러분들,
어제 마케팅 하시는 줄 알았어요. 예.
프로듀싱과 편곡은 다른 거거든요. 예.
아.
처음에 이제 제가 구상을 했죠. 명량에서 이순신 장군께서 전날 고민하시잖아요.
거기까지 가지 마.
어떻게 하셔야 되는가.
위는 건드리지 마.
예.
그리고 위는 위험해요.
예.
위는 건드리지 마.
예. 저희 팀이 이렇게, 저는 이렇게 지휘봉을 잡고 있죠.
아, 지휘봉이에요?
그래서 저희 팀이 저를 보고 있으면
그래서요. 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 우리 모든 프로듀서들.
<laughs> 예.
이게 지시하는 대로 가시는 거예요.
예, 예. 마치 OX 퀴즈처럼.
아. 예, 예.
<laughs>
이런 전체적인 틀을 잡고 전체적인 느낌을 잡아주신 분이 윤종신 씨예요.
요거를
우리 저 윤종신 씨는 좀 이 편곡 방향을 좀 어떻게 하셨는지가. 예.
일단은 원곡이 락발라드, 미스 미스터의 락발라드인데 박장현 씨가 주로 많이 하는 장르가 팝발라드거든요.
그쵸.
예, 그래서 mashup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요, 그래요.
뭐요?
뭡니까, mashup?
mashup이라고 해서 이제 원래 있는 곡에 다른 곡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아하.
그러니까 다른 유명한 곡이 들어가서 이 노래 다른 노래인데 여기서 그 노래 멜로디가 들리네 하면서 조금 이색적인데 예를 들면은 좀 다른 경우지만
그 mashup 된 걸 좀 보여주세요. mashup을 한번, mashup.
Mashup? Mashup?
mashup이라고 그러는데요.
아,
아, 한 곡인데
예.
그걸 쓰시고 그랬어요.
자연스럽게 한 곡인데
네네네.
예, 그렇죠. 예를 들면,
한 곡인 양.
예, 예, 예.
예.
아, 하여간 mashup을 하셨다는 뜻인 거죠.
그렇죠.
어쨌든 그런 mashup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거기서 여러분들이 너무 익숙한 멜로디 하나가,
예.
나와요.
튀어나와요?
널 위한 거에 깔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게 방송이
아.
다른 거에서 많이 따오셨네.
12월에 된다는 얘기 듣고 그 익숙한 멜로디의 매칭이 그 정서를 딱 건드립니다.
네.
겨울 냄새가 나요?
아예 겨울 노래랑 mashup 시킨 거예요, 이 노래를.
예, 그래요.
겨울로랑 한철을 노린
그러니까
일단 원곡하고 좀 역주행송을 좀 비교해서 좀 보여주세요.
곡이구나.
자, 이렇게 전주입니다.
네. 바뀐 걸 좀 들려주세요.
바뀐 걸로.
자, 컴퓨터 다루기 쉽네요.
MR만 아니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거 맞아요. 이거 나오시죠? 지금 벌써 나오시지 않습니까? 이제 곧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어떤 특정 시기를 떠올리게 하는 것처럼 좋은 게 없어요.
예. 예.
왜냐하면 그때 추억이 떠오르거든요.
이런 거에 한철 노리는 어떤 한철치기에 동요하셔가지고 여기 흔들리시면 안 돼요.
아니죠.
음악이라는 건 이렇게
크리스마스는 매번 옵니다, 여러분.
와,
예.
예.
매년 겨울에 노리신 거예요.
매해 있는 거니까.
예.
매년 겨울.
역시 대단해.
그리고 맨 마지막에 한번 술을 다, 이제 다 가르쳐드리면 되는 건가요?
예. 그럼요, 그럼요.
네.
아, 아니, 못 알아들을까봐.
왜냐 아는 만큼 다 들리니까.
예, 예.
네.
맨 마지막에 이제 가사 mashup이 하나 더 있어요.
그래요.
네.
너무 많이 가져오신 거 아니에요?
징글벨과 함께 맨 마지막 줄에 우리 박정현 씨한테 줬던 나의 하루라는 곡의 가사를 이 내용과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데뷔곡.
그걸 한번 좀 보여주세요.
예.
예.
AR에?
ARL.
<clears throat> 제가 들을게요. 제가. <laughs> 아니.
아니, 왜 마지막?
AR로 한다고?
윤종신 씨!
저 컴퓨터 배우세요?
자, 도스가
저기요. 저 컴퓨터
도스인가?
도스가 언제적 도스야?
이래서
아니, 무슨 도스를 얘기를 해. 이 형 진짜 뭐 하는 거야?
조금 더 가까이 보고 볼 거야.
이거 너무 많이 들려주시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끌 줄 몰랐어.
야! 야!
좀 끄라고! 좀 꺼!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꺼진다고!
뭐 하는 거야?
이거 새로 나온 거야?
자, 뭐 이렇습니다.
너무 많이 들려줬어.
너무 많이 드렸어요.
저희 거는 이게 워낙 유명한 전주예요.
예. 사실 전주만 들으면 알죠.
바로 이게 함성이 터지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손을 어떻게 대야 되는지 이게 너무 고민이 되더라고요.
예.
제가 내린 결론은 원곡을 훼손하지 말자.
뭡니까?
되도록이면 살리자. 제가 그러면 인트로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저는 이 노트북 제 겁니다.
예, 한번 들려주세요.
나는 희열이가 컴퓨터를 쓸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다 윤종신 씨 때문이에요.
컴퓨터를 살 줄이야.
자, 뱅크 원곡 인트로 들려드릴게요.
한번 들려주세요. 아, 참 너무 좋아요.
요게 이제 비브라폰, 마림바 같은 소리예요. 그걸 신디사이저로 이제 이거를 이제 대신한 거죠.
예. 이걸 어떻게.
자, 이 곡을 저는 가장 슬픔을 표현해보고 싶었어요.
좋아요.
그래서 적막한 느낌.
네.
클래시컬하고
네.
아주 고급스러워요.
말 좀 그만해.
자,
원곡에 손을 많이 댔는데요.
완전 뒤집어 엎은
아니, 뭐 이거 거의 딴 곡인데?
완전 딴 곡인데.
근데 이거 뭐 진행으로 보면 그 원래 느낌을 많이 이렇게 파괴하지 않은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까?
전주부터 많이 파괴됐는데요?
좀 무지하게 파괴됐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아니,
산산조각을 냈는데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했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mashup 같은 것처럼 길게 설명할 얘기가 아니라 이게 지금 이게 일단 진행이 이렇게 대리코드도 쓰면서 이렇게 따박따박
그럼 <laughs> 아,
대리코드 썼다고?
어떤 겁니까?
<clears throat> 이게
햄데디 코드.
저는 과장 코드 썼어요.
한 단계.
아니, 종신 씨를 되게 오랜만에 만났는데 당황스럽네요.
미안해. 미안해. 이거는 내가, 나는 개그는 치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오늘은 <laughs> 프로듀서로 나오신 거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저희가 듣기에는 좀 다른 곡인데, 이나 씨 안 그래요?
클래식 작곡 나오셨잖아요.
네.
그래서 굉장히 그 공부한 사람만 낼 수 있는 전형적인 자기 과시형 편곡이다.
아, 그래요.
자기의 학원을, 예.
아니 근데 이게 지금 그
킬러야.
아, 전주는 느낌이 많이 바뀌었네요.
전주는 사실 좀 많이 바꿨어요.
아, 조금 약간 좀 바뀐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정시로 씨의 느낌은 시원한 느낌 있잖아요. 거미의 창법의 특징은 진짜 슬픔을 이렇게까지 잘 표현하는 여자 가수가 있을까? 노래방에서 거미 노래 친구라도 될 걸 그랬어. 뭐 이런 거 부르면 무너져 내려요.
아.
거미 씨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손수건 준비하세요.
친구라도 될 걸 그래서 모두 다 잊고서 다른 사람 만나는 널 보아도 슬프지 않게 그저 바라보고 있었어 한참 동안. 너무 낮게 잡았네요.
근데
예.
목소리가 왜 끈적거리는데 찐덕거리지 않는 느낌 있잖아요.
끈적거리는데 찐덕거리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왜?
이거 잘 모르겠는데요? 솔직히 진짜 형 모르겠어요.
알겠어요.
끈적
뭔 얘기인지 알죠?
알겠는데 그걸 어떻게 몰라?
그걸 왜 몰라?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요.
저는 알겠어요.
이도저도 아니고.
그럼 저도 알겠어요. 그럼 우리도 알아야죠. 다 아시.
알겠는데 자꾸만 강요당하니까.
예. 저희도 알겠습니다.
네, 뭐 가르치는 입장에서 보면 독특한 그런 매력들을 갖고 있고 누가 낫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어떻게 보면 제일 상반된
예.
무대 장악력에서는 오늘은 좀
우리 저 교수님도 보셨죠? 무대 장악력만큼은 정말.
그러니까 처음에 거미 씨와 대결을 한다 그래서 되게 신경이 쓰였어요. 왜냐면 막강하거든요, 진짜.
그러니까요.
그리고 노래를 약간 장악하는 느낌이 두 분이 달라요.
방식이 달라.
방식이 달라서.
박정현 씨는 쉬폰 케이크 같아요.
예.
그렇죠. 이렇게 산들산들거리는데 우리 거미 씨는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커피를.
에스프레소 너무 쓰지 않아?
윤종신 씨는 에스프레소 드시면 한번 아싸! 아싸! 설탕 줘! 아싸!
아, 근데 너무 좋은 표현인 게 에스프레소 뭐 마시면서 쉬폰 케이크 같이.
네. 그러니까.
두 분이 정말 다른 개성이에요.
달라요, 달라요.
말 그대로 진짜 빅매치입니다, 오늘 진짜.
아, 그 박정현 씨 하면 제일 그게 일단 애들이 막 진성, 가성 막.
조잡한 손짓은.
요거 한 번만 살짝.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진성, 가성 이렇게 하는.
예.
이런 게 박정현이다.
예, 예.
진성, 가성 다 쓰는?
예, 그거 좀.
막 꿈의 뒤에는 막 진짜 난리 나잖아요.
생각났어요. 하나 있네요.
그거를 해주세요.
뒤돌아서네요. 다시 그때처럼 나 이제 울게요. 뭐 이런 거.
와. 매력 있다. 너무 매력 있다. 나도 가르쳐줘.
예?
가성을 한번 딱 갔다 가는 거죠.
네.
계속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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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가, 진.
야, 이거 너무 좋은데요. 예.
그거 다시 한번 좀 가르쳐주세요.
이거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거?
이런 거 배워야 돼.
진성과 가성.
나 이제 울게요.
나 이제 울게요.
네.
한번 좀 교수님 돼요, 이거?
나 이제 울게요.
그렇지.
아, 요런 게.
가수는 다 돼요.
유재석 씨 돼요?
아, 되죠.
나 이제 울게요.
네, 되죠. 나 이제
약간 요들송에서
네. 얘기하신 거예요?
해봐.
나 이제
다르게
울게요. 요럴레이, 요럴레이, 요럴레이.
어딜.
그런 거예요.
뭘 나가요.
<laughs>
뭘 나가.
숨겨준 거야.
아, 이게.
아, 어쨌든 이 진성과 가성을 좀 넘나드는 걸 좀 보여드렸는데, 저희가 얘기 들어보니까 희열이가 준 선물이라고 우리 그 윤종신 씨한테 선물한 곡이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 8집 앨범 첫 곡이 희열 씨가 쓴 연주곡이에요.
예.
근데 그때 제가 여자랑 헤어진 그 당시에
아.
얘기해도 돼요?
뭐 어때 옛날
우와, 궁금해요.
이게 뭡니까, 이거.
예전에 이제 이별을 하고 제가 슬픔에 잠겨 있을 때
예, 예.
예전에 90년대 때 총각 때.
술을 먹고 제가 희열이네 집을 찾아갔던 것 같아요. 술 만취돼서 들어갔더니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뭐 제가 피아노를 좀 쳐달라 그랬나? 뭐, 예. 희열아.
아, 얘기 좀 해주세요, 희열아.
창피해?
그러니까 희열이는 사실 그런 존재였거든요. 제가 힘들고 지칠 때 집에서 술 마실 때 밴드처럼 쓰던 애였어요.
버틀러, 버틀러.
그래서 희열이가 좀 진짜 즉흥적으로 썼던 것 같아.
버틀러구나.
그게 남자들끼리 그런 닭살 돋잖아요.
그렇지.
근데 누워가지고 있는데 나 피아노 쳐줘, 피아노 쳐줘, 피아노 쳐줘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힘들었나 봐요. 나 계속 막 이러고 오바이트를 하더라고.
예.
그 와중에 막 치고 있는데 녹음해놔, 녹음해놔 이러더라고요.
아, 그 곡을.
그 와중에 듣는데 좋은 거예요.
그러고 나서 몇 달 후에 윤종신 씨가 앨범이 나왔어요.
예.
첫 번째 트랙에 희열이가 준 선물이라는 곡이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게 도대체 왜 여기 들어가 있나 봤더니 저한테 곡비를 안 주려고.
선물이니까.
선물이니까.
정말 똑똑한 사람인 거예요.
마케팅의 귀재다, 정말, 진짜.
유희열 기프티콘 쓴 거예요.
한번 좀 그 희열이가 준 선물.
아, 그 곡이요? 네.
야, 이거 희열이가 준 선물.
저는 약간 이러고 있었어요, 이러고.
있어가지고. 맞아요. 딱, 맞아. 딱 저러고 있어요.
아니, 뭘 또 재연을 해요.
재연을 합니다.
99년도?
이게 희열이가 준 선물이군요.
그렇죠. 그게 이제 뭐, 예전에 콘서트에서 이제 오프닝으로 쓰기도 하고, 예.
근데 그런 이제 시간이 윤종신 씨랑 두께가 쌓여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만날 줄은, 음악 가지고 얘기할 줄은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요.
네.
좋습니다. 어쨌든 뭐 진짜 오늘 대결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예, 좀 기대가 되는 대결인 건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